약, 유통기한 꼭 지켜야 하는 것일까요? 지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 유통기한 지나면 무조건 버려야 할까요? 결론부터 말하면 약마다 다릅니다. 모든 약이 똑같이 위험해지는 건 아닙니다. 절대 지키셔야 하는 약, 시럽 물약, 안약 점안제, 주사제, 개봉한 항생제, 유통기한이 지나면 효과 안전성 둘 다 보장이 안 됩니다. 상대적으로 덜 민감한 약, 알약 캡슐, 밀봉된 가루약, 보관이 잘 됐다면 효과만 떨어질 수는 있지만 독성으로 바뀌는 경우는 드뭅니다. 단, 냄새, 색, 모양이 변하면 바로 폐기하셔야 합니다. 유통기한보다 더 중요한 건 보관 상태와 개봉 여부입니다. 아깝다고 먹었다가 병원비 더 나올 수 있습니다. 약은 아깝다는 이유로 선택할 문제가 아닙니다. 의심되면 버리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.